어? 나는 연기예술과다.
K 컨텐츠 시대를 이끌어갈 미래 인재들이 저기서 키워지는 곳이죠?
아, 연기하면 또 혁수 씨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아, <laughs> 한때 저렇게 저도 무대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앉으세요. 지금 이제 자나가 왔으니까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뮤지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줄까요? 네.
학교 안에 저렇게 큰 극장이 있나 봐요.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작품은 음, 뮤지컬 호프라는 작품이에요. 호프. 이게 이제 실화를 모티브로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프란츠 카프카의 미발표 원고, 그 반환 소송에 대한 그 실제 사건을 극화해서 만들어진 작품인데,
저 무대가 무대미술과 학생들이 직접 설치해준 무대라고요?
예, 맞아요. 그 조명과 미술 다 직접 하는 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전문가분들이 해주신 게 아니고 학생들이 다 직접 만든 무대군요.
예, 학생들 맞아요.
그러면은 호프 대사를 자나가 한번 해볼 수 있겠어요?
자나 내 이름?
응. 대본을 좀 펼쳐줘, 펼, 펼쳐줘봐. 그거 장면 쳤어?
할머니 느낌이었지?
맞아요. 예!
왜 코트 안 입어? 아, 그 까마귀 같이 시커멓고 음산하고 막 음침하고 완전 구린 거 있잖아.
너보다 나아.
안 가! 안 가!
아, 오늘은 다 오라고 했단 말이야.
안 간다고 왜 그래? 잘한다 진짜. 잘한다 진짜. 미쳤다.
야, 노래도 하고 연기도 하고 춤도 추고.
우리 수업을 나오시는 모든 교수진이 현장에서 활발하게 활동하시면서 전문성을 갖추고 계신 분들이 강의를 나오시기 때문에 트렌드에 맞는 연기라든지 직무 역량들을 바로 이렇게 전수 받을 수 있는, 대표적으로는 이제 최원영 배우님이 저희 특임 교수님으로 네. 재직 중이시고.
오!
오!
최원영 배우님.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인데요.
우리 학교가 또 세 전공이 있잖아.
음,
영화, 연극, 뮤지컬 이렇게 세 전공이 있어. 그래서 뮤지컬 전공이지만 우리 학교의 또 큰 장점이 연극도 해볼 수 있고 영화도 해볼 수 있고 뮤지컬도 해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나중에 졸업을 하고 나서도 연극도 해보고 싶고.
아, 그래서 모두 경험을 해보고 다양한 분야에 도전이 가능한 시스템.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